여호수아는 여호와라는 단어와 구원이라는 단어, 샤라는 단어가 합해진, 그래서 여호와 구원, 여호와는 구원 또는 구원의 여호와 이런 뜻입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이 여호수아죠. 예수, 헬라어 이에수스, 이에수스가 여호수아에서 온 단어입니다. 여호수아가 히브리어고 바벨론 포로기를 거친 다음에 이 여호수아가 예수아로 바뀌어요. 약간 발음 변형이 생깁니다. 그리고 헬라어에서 그 예수아, 아람어 예수아를 이에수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라는 단어가 말이 얼마나 히브리인들에게 의미가 있었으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름이 이 여호수아인가. 이 여호수아서는 두 개로 나눠져요. 정복과 분배. 12장까지는 정복의 이야기, 전쟁 이야기고 13장부터 24장 끝까지는 분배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1절에 보니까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수종자, 뭐 종 이런 뜻으로 지금 번역이 가능한 단어인데, 이 수종자라는 말은 원래 사라트라는 말입니다. 이 사라트라는 말이 본래 이 섬기다 봉사하다는 뜻이에요. 섬기다 봉사하다는 일반적인 구약 히브리어는 아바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바드는 그 목적어가 땅이면 땅을 경작하다라는 뜻이 있는 겁니다. 굉장히 이것도 의미가 좋죠. 땅을 섬기고 봉사하는 것이 우리가 경작하는 거예요. 땅을 짓밟고 거기다가 콘크리트를 막 부어넣고 하는 것이 땅을 개발하고 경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땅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 그것이 경작이고, 대상이 하나님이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봉사하고 하나님께 일한다, 섬긴다. 이건 예배드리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바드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됩니다. 섬기다, 봉사하다는 뜻으로. 근데 여기서 사용된 것은 사라트란 단어예요. 이 단어가 어디서 쓰이냐면 요셉이 보디발을 섬길 때 이 사라트란 단어가 쓰입니다. 엘리사가 엘리야를 섬길 때 이 사라트란 단어가 쓰입니다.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이 사라트라는 단어가 사용돼요. 그러니 일반적인 섬기다 봉사하다는 뜻이 아니란 금방 알 수가 있겠죠. 요셉과 보디발의 관계는 종과 주인의 관계였지만 일반적인 종과 주인의 관계가 아니었죠. 특별한 총애를 받고 사랑을 받는 종들 중에서 선택된 사람, 특별한 총애와 사랑을 받는 종이 주인을 섬길 때, 즉 가족 같은 주인을 섬길 때 이 사라트라는 단어가 쓰여요.
엘리사가 수많은 선지생도들 중에서 뽑혀서 엘리야의 특별한 총애와 사랑을 받고 수제자로서 훈련을 받을 때 그 엘리사, 또 이 땅에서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이 사라트라는 단어가 또 쓰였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 말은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특별한 총애와 사랑을 받았고 지도자로서 훈련받는 수제자였다. 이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뒤 2절부터 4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모세가 죽었으니 요단을 건너가서 약속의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너가 밟는 모든 땅을 네게 줄 것이고 그 땅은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해쪽 속의 땅, 또 해지는 쪽 대해, 지중해를 말합니다. 너희의 영토가 될 것이다. 여러분, 여기에서도 되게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하나는 뭐냐면 레바논에서부터 유프라테스까지 그리고 대해까지, 지금 기준이 레바논이에요. 레바논 지역에서 이 글이 기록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조금 이상하죠. 지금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기 전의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성경의 기준은 레바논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한 번도 유프라테스 강 쪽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유프라테스 강까지 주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스라엘의 땅에 비해서 훨씬 넓게 지금 잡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으면 그 땅을 한 번이라도 지배를 하거나 통치를 했어야 되는데 한 번도 그런 게 없어요. 이것은 지금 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그들의 소망과 기도와 소원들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내 후손들이 이렇게 넓은 땅을 갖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5절에 보니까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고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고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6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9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계속 나오죠. 여러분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사람에게, 특별한 두려움이 많지 않은 사람에게 이렇게 계속 말할 리는 없잖아요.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겠죠. 그것도 계속 반복해서 여기서 강하고 담대하라 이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쓰이는데 두 단어가 다 강하다라는 뜻입니다. 힘이 세다, 강하다. 그러니까 강하게 하고 강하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반복해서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기에 여호수아는 용맹스러운 사람 아닙니까? 여호수아가 왜 하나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드려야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왜 여호수아 1장에서 모세가 죽은 다음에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자꾸 하시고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말라는 말씀을 자꾸 하시는가? 그 여호수아의 상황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대체? 우리는 생각하기에 위대한 종 모세의 뒤를 이은 위대한 정복 지도자 여호수아, 전투에 능하고 두려움이 없고 용맹스러운 지도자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쉽죠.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보자. 성경은 출애굽기 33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성막에 내려오셔서 모세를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지자 모세가 회막을 떠나서 장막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어서 성막에서 모세와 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장로들과 여호수아가 그 성막 밖에서 그 영광스럽고 놀라운 광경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떠오르고 나서 모세는 장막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모세가 자, 이제 하나님께서 떠나가셨으니까 자, 돌아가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돌아갔겠죠. 그럼 장로들도 다 돌아갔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모세가 너는 남아서 있어라 그리고 갔겠습니까? 아니면은 여호수아야, 이제 하나님께서 승천하셨으니 이제 돌아가서 쉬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을까요? 아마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도 돌아갔겠죠. 나도 가서 쉬마, 또는 나도 다른 업무들을 보겠다. 근데 여호수아는 거기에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이 좋았다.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너무나 황홀했고 영광스러웠다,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나 또 하나도 알 수가 있어요. 모세는 돌아가면서 틀림없이 이제 가서 좀 쉬어라, 이렇게 했을 겁니다. 근데 가지 않았다는 거죠. 자기 고집이 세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대체로 믿음이 좋은 분들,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기도를 한번 하면 세게 하고 한 3시간씩 4시간씩 기도하시는 분들 보세요. 고집이 셉니다. 대체로 고집이 세요. 교회에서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분들 대체로 고집이 셉니다. 여호수아도 그랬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믿음이 좋았고, 약간 부정적으로 보면 자기 아집과 고집이 좀 센 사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민수기 11장에 보면은 엘닷과 메닷이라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물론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고 그 70명의 장로들이 함께 있을 때예요. 그 장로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다 예언을 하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에 남아있던 텐트에 있던 엘닷과 메닷이라는 사람한테도 영이 임해요. 이 사람들이 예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안에서 황홀경에 빠져서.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 진중에서 엘닷과 메닷이 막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때 여호수아가 내 주 모세여, 엘닷과 메닷에게 예언하지 말라고 금지 명령을 내리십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너가 나를 위한다고 지금 질투하느냐? 나는 엘닷과 메닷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다 예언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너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즉 여호수아의 충성이 과한 부분이 있다. 그 충성은 모세가 원하는 정도를 넘어선 거잖아요. 지금 모세의 뜻을 잘 헤아리지 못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방금 말씀드렸을 때 모세가 이제 장막으로 들어가서 좀 쉬어라, 나도 쉬겠다라고 할 때 장막에 남아 있었죠. 성막에. 그걸 고집으로 이해할 수도 있다는 것이 여기서 또 반복이 돼요. 모세는 괜찮다라고 하는데 여호수아는 금지시키십시오 스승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책망을 받죠. 모세가 이렇게 책망하는 사람이 아니죠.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민수기 12장 3절 말씀. 그런데 여기서 여호수아에게 한마디 해요. 너가 나를 위해 질투하느냐? 나는 하나님의 영이 모두에게 임하기를 바란다. 여호수아의 하나님 인식이 조금 문제가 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낮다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질투와 자기 위주의 신앙이 있다. 정탐꾼 중에서 여호수아가 포함이 되죠. 12명 중에서. 그때 10명이 우리는 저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저 땅은 거인들이 있고 우리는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여호수아가 아닙니다. 저 땅은 우리가 차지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그 10명의 보고에 대항해서 자기가 뛰쳐나가서 모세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때 옷을 찢고 울부짖으면서 이야기를 해요. 논리적으로 충분히 우리가 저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라고 보고하면 되죠. 옷을 찢는다는 것은 히브리인의 문화로 볼 때 극도의 슬픔과 고통을 표현할 때 옷을 찢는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재를 뒤집어 쓰고. 근데 여호수아가 그것을 한 거예요. 다른 사람의 보고가 자기의 보고와 다르다는, 자기의 생각과 다르다는 이유로. 여호수아가 굉장히 격정적이고 감정적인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지도자로서 좋은 성품이다, 훌륭하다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신명기까지 기록된 여호수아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들이에요. 그러면 지도자로서 여호수아는 부족함이 상당히 많았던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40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모세를 통해서 백성을 대하는 자세, 온유한 모습, 백성을 섬기는 그 심성, 진실함 이런 걸 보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마음이 다듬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모세가 끊임없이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율법을 가슴에 새기고 뼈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들어가고 나가면서 보고 자식들한테 알려주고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지 않습니까? 신명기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고 그 율법의 말씀, 모세의 가르침을 또 가슴에 새기기 시작했죠, 여호수아가. 그리고 이제 모세는 죽은 겁니다. 40년의 그런 지도자 훈련을 여호수아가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전히 그 위대한 종 모세, 그의 지도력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백성을 지도하기에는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알고 계셨어요. 너가 격정적이고 옷을 찢으면서 약속의 땅을 우리는 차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매는 앞에 나가서 용맹스럽게 싸우던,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여호수아 대단한 젊은이다. 우리 차세대 리더다. 용맹스럽고 참 훌륭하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마음 깊은 곳에 극심한 두려움과 공포가 있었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지도자로서 딛고 일어서야 될 단점과 흠결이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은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앞에 2절에서 4절까지 너는 약속의 땅을 얻게 될 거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땅을 갖게 할 거야. 너가. 이 이야기를 하나님이 축복의 말씀을 먼저 하실 때, 언약의 재확인을 하실 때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기 마음은 자기도 알고 하나님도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겉으로는 용맹스럽고 칼을 들고 아말렉과 싸웠고 정탐꾼이 되어서 분노했지만 제가 얼마나 연약한지 하나님 아시잖아요. 모세 같은 위대한 종이 못 된다는 거 하나님 아시잖아요. 저는 격정적이고 경망스럽고 백성들을 모세처럼 귀하게 여기지도 못하고 엘닷과 메닷의 그 예언을 들으면서 질투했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제가 이 백성들에게 모세 선생님도 주지 못한 저 거룩한 약속의 땅을 제가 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안 됩니다. 이런 마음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얘야 여호수아야, 평생에 너를 대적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모세가 위대하다고 했니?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 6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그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누가? 너가요. 자신 없는 너, 제가 어떻게 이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끌고 갈 수 있겠습니까? 부족한 제가, 겁 많은 제가, 어리석은 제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가 차지하게 하리라. 그리고 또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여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마라. 그러면 형통할 것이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며 다 지켜라. 그러면 너가 평탄하게 될 것이고 너가 형통하리라. 즉 하나님께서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가 율법을 버리지 않는 한 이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느끼고 깨달았다면, 아, 이 예언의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셨구나. 2025년 나에게 주셨구나. 2025년 2월에 나에게 주셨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입에서, 마음에서, 삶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것, 행하는 것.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고 우리의 삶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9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너가 말씀을 버리지 않는 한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말씀하시죠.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뼈에 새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호수아의 행동을 한번 보세요. 갑자기 모든 게 바뀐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 뒤에 보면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 앞에 섭니다. 여리고와 이제 일전을 앞두죠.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 라고 해요. 이걸 신앙의 눈이 아닌 사람의 눈으로 보면 너희들 다 죽어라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아요. 할례를 하면 어떻게 전쟁을 합니까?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할례를 여리고성 앞에서 행합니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고집을 따라 모세의 권고도 듣지 않고 성막에 남아서 자기 믿음을 따라 지켰고 자기 믿음, 자기 생각대로 엘닷과 메닷의 예언은 금지시켜야 됩니다 라고 말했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믿음과 신앙으로 변모되기 시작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기 생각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 여기서 할례를 하면 저희들 다 죽으란 말씀입니까? 도저히 제 믿음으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될 여호수아가 군소리 한마디 없이 순종한다는 거예요. 변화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도 보면은 기브온 사람들이 변장을 하고 찾아옵니다. 우리는 먼 곳에서 왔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우리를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해주십시오. 속은 거예요. 조금 더 치밀했다면 모세라면 속지 않았을 겁니다. 알아보라고 했을 것이고요. 조사해보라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말들을 믿고 단박에 속아요. 여호수아가 어떤 결정을 할 때 너무 쉽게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진중함이 부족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나 또 하나는 여호수아가 격정적이고 열정적이기도 했지만 시기 질투도 있었지만 분노도 있었지만 온유함과 따뜻함이 있었다는 걸 또 알 수가 있어요. 불쌍하게 먼 곳에도 왔다고 하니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품어준 겁니다. 그래, 너희도 해치지 않으마. 내가 약조한다. 너희 민족과 부족을 내가 보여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기브온의 이 행태를 보고 기브온 주위에 있었던 다른 왕들이 분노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우리를 배신하고 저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서 손을 내밀어? 그래서 다른 부족 왕들이 기브온을 쳐들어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군사를 이끌고 앞에 나가서 싸워요. 그들을 물리쳐줍니다. 그 약조를 지키기 위해서예요. 비록 자기가 속았지만 이것이 지도자로서의 자격을 갖추어가는 여호수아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3장과 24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이 등장을 합니다. 너무너무 놀라운 주옥 같은 믿음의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셨고 전쟁을 다 끝내고 분배를 다 끝낸 상태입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 행한 것 같이 하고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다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고 그 사랑을 너희가 알고 은혜를 배신하지 말고 전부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24장 마지막에 백성들 앞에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이게 노년의 여호수아의 마지막 신앙 고백이며 삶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나 더 중요한 것은 분배를 전부 마치는데요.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마지막에 모든 기업의 땅 나누기를 다 마친 다음에, 이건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호수아 19장입니다. 19장 49절에서 51절까지 우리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예, 아멘. 여기까지요. 그 일을 다 마쳤다. 기업의 땅 나누기를 다 마친 다음에 여호수아 지도자 자기의 땅은 맨 마지막에 분할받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다시 말해서 모여서 회의를 하고 땅을 나눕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지도자는 항상 자기가 최고의 땅을 제일 먼저 선정하죠. 지도자고 대장이니까, 대통령이니까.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지도자는 이랬습니다. 그런데 모든 백성의 땅을 다 나눠요. 그러면 좋은 땅들은 다 차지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마지막 남은 땅이 자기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는 에브라임 산지라는 말과 함께 많이 등장을 합니다. 구약성경에서. 사사기에서도 에브라임 산지라는 말이 등장을 하고, 산악지대, 딤낫세라는 아주 조그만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위대한 모세의 뒤를 이어서 그 약속의 땅을 실질적으로 정복하고 분배까지 마친 이 위대한 종 하나님의 투사 여호수아가 자기 땅은 맨 마지막에 작고 보잘것없는 땅을 받았다는 거예요. 겸손한 지도자였다. 청빈의 삶을 살아내는 지도자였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호수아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흠결도 있고 단점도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큰 지도자로 세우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그랬고요. 아브라함이 그랬었습니다. 우리가 그걸 다 지켜서 봤었죠. 그리고 우리 작은 공동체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 일상 속에서 전쟁 같은 전투 같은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그런 분이구나. 이 시대에 여호수아 같은 분들이구나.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이 율법의 말씀만 떠나지 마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시고 너의 길이 형통할 것이다. 놀라지 말고 두려워 말라라는 그 말씀이 우리 양우리 공동체 성원들과 작은 공동체 어려운 삶을 오늘의 여호수아로 살아가는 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2월 첫째 주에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